설마 설마 했던 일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첼시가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한 이 연속 패배, 그리고 굴욕적이었던 에프에이컵 사 대 영 참패에 이어 서런던 더비 풀럼과의 연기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도 패배하면서 이제 정말로 포터 감독의 자리를 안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첼시는 일월 이적 시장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포르투갈 대표 공격수인 주앙 펠릭스를 임대 영입했는데요. 계약이 발표된 지 며칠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전격 선발 출전시킬 정도로 급했습니다. 또 펠릭스는 그 기대에 부응하면서 좋은 플레이를 펼쳤는데 결과적으로는 본인의 퇴장으로 인해 팀이 패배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면서 악몽 같은 데뷔전을 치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펠릭스의 데뷔전은 어땠는지, 어쩌다가 퇴장까지 당했는지, 첼시가 승격팀 풀럼에 패배한 이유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총정리하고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한준티비 제작에 도움을 주시는 브이피엔 서비스 Surfshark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최근 인터넷 보안 문제, 소셜미디어 계정 해킹 문제로 피해 입으시는 분들 많은데요. 해킹 위협은 해외 서버를 이용할 때 노출되고 해외 아이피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브이피엔 서비스는 이 걱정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강력한 서비스입니다. 브이피엔 서비스는 원하는 지역으로 가상 아이피를 설정해 개인정보를 보호해 주는데요. 추가적인 이점은 국가별 아이피 제한으로 접속하지 못하는 콘텐츠와 웹사이트를 방문할 수 있는 점입니다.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시면 팔십삼 퍼센트 할인과 삼 개월 추가 이용도 가능합니다. 삼십 일 이내에 전액 환불이 가능하니 부담 없이 사용해보세요. 첼시가 반등에 실패했습니다. 풀럼과의 경기 패배로 공식 경기 삼 연패에 빠졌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이 경기는 전반기에 열렸어야 하는 경기가 영국 여왕 서거 등 다양한 일정 문제로 인해 연기되면서 이제야 치르게 된 경기인데요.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는 이 승리의 주인공인 풀럼을 주목했죠. 풀럼이 열 명으로 뛴 첼시를 꺾고 육 위까지 치고 올라왔다라고 소개했는데요. 시간대별 상황을 보면은 풀럼이 전반 이십오 분에 윌리안의 골로 먼저 앞서갔어요. 첼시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윌리안이 득점을 하고 세레머니를 하지 않는 모습 보였는데요. 후반 이 분에 첼시는 칼리두 쿨리발리의 골로 따라 붙었지만 후반 십삼 분 주앙 펠릭스가 퇴장을 당하면서 열 명이 됐고 후반 이십팔 분 카를로스 비니시우스 선수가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바로 이 선수는 토트넘 홋스퍼가 이제 주제 무리뉴 감독과 함께 할 때 영입했던 공격수로도 잘 알려져 있죠. 당시에 임대 영입해서 기용을 했었고 손흥민 선수와도 친하게 지냈던 모습들이 아, 기억이 남는데요. 그 당시에는 이제 출전 기회가 부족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자신의 잠재력을 좀 확실하게 보여주지 못한 채 다시 포르투갈로 돌아갔다가 네덜란드 리그에 가서 다시 한번 좀 성장세를 보였고 올 시즌 풀럼으로 오면서 프리미어리그 무대로 돌아왔는데 이 경기 어떻게 보자면 본인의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경기를 펼치면서 풀럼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날 경기 결과를 통해서 풀럼이 육 위까지 치고 올라왔어요. 물론 다른 어떤 팀들보다 많은 경기를 먼저 치렀기 때문인데요.
열아홉 경기에서 구 승 사 무 육 패로 승점 삼십일 점을 얻었습니다. 오 위 토트넘과의 승점 차도 이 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토트넘이 오는 주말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패배할 경우 풀럼이 또 남은 경기를 승리하면 순위가 바뀔 수 있는, 풀럼이 오 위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풀럼의 돌풍은 분명히 다른 팀들보다 경기를 더 치렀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에 오히려 더 가까운 강등권은 확실하게 떨쳐 나오면서 올 시즌 잔류를 확실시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첼시의 상황은 매우 안 좋습니다. 십팔 전 칠 승 사 무 칠 패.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연기된 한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이십 라운드를 앞둔 가운데 토트넘과 치른 경기 수가 같아졌어요. 즉 이제는 확실하게 토트넘의 열세다. 토트넘을 따라잡기도 어렵다. 오 위권, 유로파리그 진출권은커녕 유로파리그 진출권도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첼시의 목표는 사 위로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는 것인데 한 경기를 덜 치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승점 차이가 십 점으로 벌어졌습니다. 따라가기 어려운 점수라고 할 수 있겠죠. 첼시는 강등권인 에버튼과의 승점 차이도 십 점입니다. 즉 정확히 중위권에서 이제는 상위권이 아니라 하위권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 오히려 이제는 정말 첼시가 프리미어리그 시대 최악의 성적을 거둘 수도 있는 위기 상황인데요. 풀럼과의 경기 세부 기록을 살펴보면 놀라운 게 첼시가 점유율을 확실하게 가져가지도 못했어요. 물론 후반전에 펠릭스가 퇴장을 당하면서 열 명으로 뛰어야 됐던 상황이 있기 때문인데요. 풀럼이 사십팔 퍼센트, 첼시가 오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기대 득점값을 보면 사실 풀럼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두 골을 넣었죠. 영 점 팔삼 골로 사실 한 골을 확실하게 넣을 정도의 기회가 없었어요. 빅찬스 한 번이 있었고 슈팅 여덟 개였거든요. 전반적인 기회는 사실 첼시가 더 많았습니다. 기대 득점값이 일단 이 점 일삼 골로 두 골 정도를 넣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 무려 네 개의 빅찬스 중에 세 개를 놓치면서 한 골밖에 넣지 못했고요. 스무 개의 슈팅을 때렸는데 그중에 유효 슈팅이 열 개나 될 정도로 그 어느 때보다 포터 감독 부임 이후 가장 많은 슈팅을 때린 경기가 바로 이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펠릭스가 있었는데요. 우선 이날 경기 풀럼이 경기 내용도 좋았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에 먼저 선제골을 넣을 뻔했는데요. 롱볼 넘어온 것을 비니시우스가 확보한 이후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오는 데코르도바 리드에게 패스를 해줬어요. 좋은 포스트 플레이를 보인 것이죠. 데코르도바 리드의 슈팅이 골대를 때리고 나왔기 때문에 득점이 되지 않았는데 곧바로 이 분 뒤에 결국에는 풀럼이 선제골을 넣게 됩니다. 이번에는 데코르도바 리드가 오른쪽을 돌파하다가 왼쪽으로 침투했던 윌리안에게 롱크로스를 보냈어요. 그리고 윌리안이 이 공을 잡은 다음에 아스필리쿠에타를 제치면서 슈팅을 시도했는데 이 슈팅이 찰로바를 맞고 굴절되면서 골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케파가 반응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면서 선제골을 넣게 됐고 앞서갔는데 첼시는 후반 이 분 만에 동점골을 넣었기 때문에 후반전에 기세를 높였어요. 메이슨 마운트의 프리킥이 날카롭게 니어 포스트로 들어갔는데 골대를 맞고 나왔거든요. 혼전 와중에 쿨리발리가 밀어넣은 슈팅, 골대 안에서 레노가 걷어냈지만 골라인 판독기를 통해서 골라인을 확실하게 넘은 것이 인정이 되면서 첼시의 동점골이 나왔거든요. 하지만 후반 칠 분 첼시의 이 기세가 꺾이게 되는데요. 쿨리발리의 강한 패스를 펠릭스가 받는 과정에서 트래핑이 좀 길었어요. 흘러나온 공을 테테가 확보하려고 하자 펠릭스도 뺏기지 않으려고 달려들면서 태클을 시도했는데 발바닥을 들고 들어갔고 상대의 정강이를 명확하게 걷어차는 상황이 되면서 상대가 나뒹굴었고 곧바로 레드카드가 나왔습니다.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면서 펠릭스가 그 전까지의 좋은 활약을 무색해하는 팀에 악영향을 끼쳤는데요. 열 명으로 뛰게 된 첼시가 밀리기 시작했고 후반 이십팔 분 페레이라의 크로스 패스를 비니시우스가 껑충 뛰어올라 강력한 헤더 슈팅으로 마무리하면서 풀럼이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날 경기 최대 이슈는 주앙 펠릭스의 데뷔전이 선발 출전으로 이뤄졌다는 것이죠. 합류해서 얼마 발도 맞춰보지 않았는데 바로 뛰게 했다는 것은 지금 첼시의 상황이 얼마나 급박한가. 무려 열 명의 선수가 부상 중인 것은 물론이고 특히 공격 라인에 해결사가 없기 때문에 펠릭스 선수가 이제 공격수로서는 사실은 뭐 미드필더라든지 수비수라면 호흡이나 전술적인 이해도가 팀과 맞춰보는 게 중요한데 문전에서 해결하는 개인 능력을 많이 활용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점은 분명히 이 선수를 바로 선발로 뛸 수 있게 했던 그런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주앙 펠릭스와 하베르츠가 공격을 이뤘고 이선의 마운트, 홀, 코바치치, 자카리아, 수비 라인에 아스필리쿠에타, 쿨리발리, 티아고 실바, 찰로바, 골문 케파가 지켰어요. 첼시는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했는데 펠릭스도 그렇고 하베르츠도 그렇고 정통 구 번이 아니라 가짜 구 번형 선수잖아요. 이 두 명의 선수가 이제 서로 스위칭하면서 공격 기회를 주고받으면서 만들면서 플레이를 했고 사실 잘 먹혀들었습니다. 둘 다 창의적이고 기술적이고 또 감각적인 선수들이다 보니까 처음 발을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능숙했고요. 또 마운트 선수가 삼 미들 중에서는 공격적으로 움직이면서 어떻게 보면 공격 미드필더 삼 사 일 이에 가깝게 움직이면서 펠릭스, 마운트, 하베르츠가 또 서로 자리를 바꿔가면서 상대 수비를 교란했다. 이런 부분들은 잘 됐고요. 홀이 왼쪽 윙백, 아스필리쿠에타가 오른쪽 윙백, 그리고 코바치치와 자카리아가 두 명의 중앙 미드필더로 배치가 됐고 쿨리발리, 실바, 찰로바의 쓰리백이 구성이 됐는데 홀 선수가 공격에 많이 가담하고 아스필리쿠에타가 조금 수비적으로 내려오면서 비대칭 포백과 같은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됐고요. 풀럼 같은 경우에는 평소와 마찬가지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썼는데 이번 경기 말씀드린 대로 비니시우스가 선발 출전해서 또 일 골 일 도움을 기록을 하면서 한 골을 넣었고 또 앞선 그 도움까지 될 수 있었던 패스를 코르도바 리드에게 좀 해주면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이날 경기의 후스코드 평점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펠릭스가 퇴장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평점이 꽤 높아요. 미드필드 라인의 코바치치, 자카리아, 마운트 같은 선수, 아스필리쿠에타와도 평점 차이가 크게 나지 않은 것은 사실 퇴장이 아니었다면 더 높은 평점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활약을 했다는 것인데요. 펠릭스 선수가 퇴장당했던 오십팔 분까지 무려 여섯 개의 슈팅을 때렸습니다. 경기당 슈팅이 매우 적었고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슈팅 횟수가 하위권에 불과한 첼시이기 때문에 그로 인한 득점력 문제가 제일 컸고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인 게 펠릭스인데요. 기회 창출 한 개는 물론이고 여섯 개의 슈팅 중에 빗나간 슈팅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무려 네 개가 유효 슈팅으로 연결됐고 또 한 개의 슈팅은 블로킹에 막혔고 빅찬스도 창출했고 여러모로 공격적으로 활발한 모습을 보인 데다가 경합에 있어서도 사실은 펠릭스 선수가 이제 라리가에선 잘했지만 프리미어리그의 몸싸움을 버틸 수 있을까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아홉 번의 볼 경합 상황 중에 여섯 번 승리할 정도로 또 괜찮은 모습 보였고 네 개의 파울을 얻어내기도 했었거든요. 두 개의 볼 리커버리를 기록하면서 전천후 활약을 펼쳤는데요. 실제로 heatmap을 보시면 활동 반경이 매우 넓었어요. 공격 지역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은 물론이고 이선 거기다가 수비 지역까지 내려와서 펠릭스 선수가 정말 최고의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르고 있던 중이었어요. 옵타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더라도 이렇게 많은 슈팅을 페널티 에어리어 근거리에서 보내기도 했고 공을 끊어내고 결정적인 패스를 연결하고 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펠릭스의 전술적인 가치, 펠릭스가 이 후반기에 첼시에 큰 도움이 될 거다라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문제는 이제 퇴장으로 아쉽게 이 활약이 빛이 발했다는 것이죠. 펠릭스 선수의 활약이 어땠는지 살펴보면 전반 이 분 만에 개인 능력으로 기회를 만들었죠. 오른쪽 측면을 무너뜨리고 수비까지 제친 이후 하베르츠에게 완벽한 슈팅 기회를 내줬는데 하베르츠의 슈팅을 상대 수비수가 몸을 던져서 막았고 흘러나온 공을 홀 선수가 슈팅까지 했는데 이 슈팅도 레노의 선방에 걸렸어요. 이날 경기 공식 man of the match로 레노 골키퍼 선정이 됐을 만큼 첼시가 많은 기회를 만들었고 특히 그 기회의 중심에 펠릭스가 있었습니다. 전반 십 분에는 첼시의 프리킥 공격이 뒤로 흘러나왔을 때 펠릭스가 좋은 위치를 선점했고 이 공을 확보한 이후 빠르고 과감하게 슈팅을 때렸는데 골대 옆으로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습니다. 이 슈팅이 유일한 빗나간 슈팅이었고요. 전반 십사 분에는 마운트가 올려준 크로스 패스를 문전으로 침투하면서 슈팅으로 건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조금 빗나갔어요. 전반 이십팔 분에는 세 명의 견제 속에서도 스루 패스를 받아서 날카로운 슈팅을 시도했는데 레노 골키퍼의 정면으로 흐르면서 막혔고요. 전반 사십 분에는 하베르츠가 수비를 달고 내준 공 뒤에서 달려들어오면서 오른발 슈팅 바로 때렸는데 역시나 레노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퇴장 당하기 직전에는 마운트, 하베르츠, 펠릭스의 유기적인 플레이가 좋았는데요. 마운트가 전방으로 내주고 하베르츠가 뒤로 빼주면서 펠릭스가 바로 슈팅을 때렸는데 이 슈팅까지도 레노의 선방에 걸렸죠. 이렇게 좋은 활약을 펼치던 와중에 말씀드린 이제 오십팔 분 후반 십삼 분에 펠릭스가 거친 태클로 퇴장을 당하게 됐는데요. 이 태클은 사실 선수가 항의하지도 못할 정도로 조금 이제 명백한 퇴장이었어요. 발바닥을 들고 상대의 정강이를 가격을 했습니다. 상대의 위협을 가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공을 따내려고 했던 의도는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퇴장성 파울이 됐고 선수들도 잠깐 이제 한편하게 달려가긴 했지만 이걸 뭐 강하게 하게 한다거나 편파 판정이라고 논란을 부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포터 감독도 경기 중에 이런 태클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제 담담하게 넘어갔는데요. 어찌됐거나 이 경기에 패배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시하기도 했어요. 무엇보다 프리미어리그는 리그 경기에서 다이렉트 퇴장이 나올 경우에는 무조건 세 경기 결장 징계가 나오기 때문에 후반기에만 임대 선수로 이제 쓰면서 막대한 그 임대료를 냈잖아요. 무려 백오십억, 천백만 유로의 임대료를 냈고 또 연봉도 잔여 기간 모두 부담하는 팔십억 원에 가까운 연봉이니까 이백삼십억 원을 이 펠릭스 선수를 반년 동안 쓰기 위해서 첼시가 돈을 썼는데 그 중에 이 앞으로 중요한 세 경기를 못 쓴다는 것은 아주 좀 뼈아픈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이날 경기 첼시는 또 하나의 악몽이 있었는데요. 펠릭스 선수가 세 경기를 징계로 못 나온 것은 물론이고 중앙 미드필더인 데니스 자카리아 역시 후반 초반에 부상을 입으면서 교체가 돼서 조르지뉴가 들어왔는데 이 선수의 부상도 조금 심각할 수도 있다. 검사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좌우 주전 윙백인 벤 칠웰과 리스 제임스, 골키퍼 에두아르 멘디, 수비수 웨슬리 포파나, 중앙 미드필더 은골로 캉테, 그리고 전천후 자원인 로프터스 치크에다가 공격수 라힘 스털링과 크리스찬 퓰리식, 아르만도 브로야까지 부상을 당한 첼시이기 때문에 전력 유지가 쉽지 않은 상태거든요. 세 명의 공격수가 빠졌기 때문에 펠릭스를 영입했고 또 중앙 미드필드 라인에 자카리아도 그래서 임대로 데려왔는데 자카리아까지 부상에다가 펠릭스가 징계를 받게 되니까 앞으로 경기가 굉장히 심각해졌습니다. 일단 첼시의 향후 일정을 살펴보면요. 당장 오는 주말에 또 경기를 해요. 풀럼전이 연기됐던 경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이십 라운드 경기는 일월 십오일 일요일 밤 열한 시에 킥오프하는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인데 팰리스가 최근에 주춤하다고 하더라도 첼시도 주춤한 상태이기 때문에 팰리스도 첼시를 이기기 위해 사력을 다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일월 이십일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는 리버풀과 원정 경기 치르는데 객관적인 전력에서나 또 경기가 안필드에서 열리는 부분에서 첼시가 이기기 쉽지 않은 경기죠. 그리고 이번에 패배한 풀럼을 상대로 리턴 매치를 곧바로 이월 사일 새벽 다섯 시에 치르게 되는데, 풀럼이 이번 경기에 보여줬던 경기력을 생각한다면 첼시가 팰리스전에 승리하지 못한다면 무승과 연패가 장기화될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펠릭스 선수가 크리스탈 팰리스전과 리버풀전, 풀럼전까지 뛸 수가 없다는 점은 첼시 공격진이 정말 악몽, 누가 해결해야 될지를 알 수 없는 상황인데다가 로테이션과 체력적인 보강까지 쉽지 않다는 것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월 십일일에 웨스트햄과 런던 더비, 그리고 이월 십육일 새벽 다섯 시에는 도르트문트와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까지 치러야 하는데요. 이때까지 부상 선수들이 얼마나 돌아올 수 있을지가 첼시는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직 이적 시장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첼시가 또 추가적으로 선수 영입을 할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물론 센터백 바디아실도 영입을 했고 말씀드린 이 펠릭스 선수가 웨스트햄전부터는 뛸 수 있긴 한데 그 사이에 계속해서 연패가 이어진다면 포터 감독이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첼시의 상황 미궁에 빠지고 있습니다. 과연 첼시가 오는 주말 팰리스와의 경기에서는 반등해서 연패를 끊고 유럽 대항전 진출의 희망을 살릴 수 있을지, 첼시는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한준티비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